안녕하세요. 하늘가족 여러분 반갑습니다. 넓은 그늘동산 라디오 폴빵 인사드립니다. 1월 17일 토요일인데요. 주말을 맞이했죠. 하지만 마음 한복판에서는 여전히 믿음의 여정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오늘은 아브라함이 걸었던 그 첫 발걸음, 떠남에 대해서 함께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이 우리의 삶에 어떻게 다가오는지 조용히 귀를 기울여 볼까요? 프랑스의 철학자 앙리 베르그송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모든 창조적 행위는 어떤 문을 닫는 용기에서 시작된다고 말입니다. 어떤 문을 닫는 용기. 떠남을 얘기하는 것 같은데요. 떠남은 새로운 시작이지만 동시에 익숙한 것들과의 결별이지요. 창세기 12장의 아브람은 바로 그 결단의 문 앞에 서 있습니다. 그의 가족은 본래 우상을 섬기던 갈대아 우르 사람들이었는데요. 아브라함의 믿음은 오랜 신앙의 가문에서 비롯된 것이 아니라 우상 가운데서도 하나님 부르심에 응답한 용기로부터 시작되었지요. 하늘가족 여러분, 믿음의 시작은 완벽한 준비가 아니라 미지의 길 앞에서 문을 여는 용기가 아닐까요? 떠남이 두려운 자리에서 하나님은 이미 기다리고 계신다는 것을 알았으면 좋겠습니다. 자, 본문으로 들어가서 보면 데라의 가족은 가나안을 향하여 출발했지만 하란에 이르러서 거기에 머물렀습니다. 우르에서 한 발자국 나왔지만 완전한 순종에는 미치지 못한 반쪽의 여정이었다고 할까요? 신앙의 길에서도 이와 같은 하란이 존재한다고 생각합니다. 떠나기는 했지만 끝까지 가지 못한 미완의 순종 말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멈춘 자리에서도 다시 부르십니다. 12장으로 넘어가서 보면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라. 그 부르심은 단순한 이동 명령이 아니라 신앙의 중심축을 옮기라는 요청이었죠. 우리 하나님은 우리의 하란을 그냥 두지 않으십니다. 미완의 순종을 완전한 믿음으로 바꾸기 위해서 다시 한번 떠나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단호하게 명령하셨죠. 떠나라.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아브라함은 세 가지를 포기해야 했습니다. 고향, 친척, 아버지의 집이었죠. 고향은 안정, 친척은 관계, 아버지의 집은 기대.
그러나 그 모든 것을 내려놓을 때 하나님은 또 세 가지 약속을 주십니다. 무엇인가요? 큰 민족, 큰 이름, 복의 근원이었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대로 아브라함은 계산하지 않았습니다. 단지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갔다는 한 문장만 남습니다. 그렇습니다. 믿음의 사람은 길을 다 알지 못해도 하나님을 아는 사람입니다. 하늘가족 여러분, 하나님은 떠나는 자에게 길을 보여주시고 순종하는 자에게 약속을 이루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아직 보이지 않아도 말씀을 따라 한 걸음 내디드십시오. 그 길 위에 하나님의 복이 흐를 것입니다. 자, 이제 아브라함은 가나안에 도착하자마자 하나님께 제단을 쌓았습니다. 그는 나그네처럼 이 땅을 지나면서도 가는 곳마다 제단을 세우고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약속을 확신으로 받았다면 그 확신을 예배로 표현한 것이죠. 믿음의 길은 편안한 여행이 아니라 예배로 닦아 나아가고 켜켜이 쌓아가는 순례의 길인 거지요. 아브라함은 도시가 아닌 제단 위에, 성취가 아닌 순종 위에 인생을 세웠던 것입니다. 하늘 가족 여러분, 하나님은 성공의 탑보다 예배의 제단을 기뻐하신다는 것 아시죠? 인생의 여정마다 제단을 세우십시오. 그곳이 곧 하나님의 임재가 머무는 약속의 자리입니다. 저는 오늘도 여러분의 그 삶의 현장, 예배의 현장이 되기를 바랍니다. 자, 말씀을 마무리할게요. 아브라함의 순종은 한 가정의 결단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씨앗이 심겨진 역사적 출발점이었습니다. 떠나고 가라는 명령 안에 하나님은 인류 구원의 긴 여정을 예고하셨습니다. 자, 이제 하나님은 우리에게도 말씀하십니다. 너의 하란을 떠나라. 네가 보지 못하는 땅으로 가라. 그곳은 낯설지만 하나님이 이미 준비하신 자리입니다.
사랑하는 하늘가족 여러분, 떠남은 손실이 아니라 복의 전조입니다. 주저하지 말고 떠나십시오. 게으름에서 떠나 성실로 가십시오. 대강대강 대충대충에서 떠나 최선으로 나아가십시오. 예배 참석과 단순히 듣는 것에서 떠나 현장에서 살아내는 삶으로 나아가십시오. 그 자리에 하나님은 약속의 충만함으로 채우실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안전함보다 말씀을 택했던 아브람처럼 우리도 익숙한 자리에서 일어나 믿음의 걸음을 내딛게 하옵소서. 우리의 하란을 떠나 주님이 보여주실 땅으로 나아가게 하시고 가는 곳마다 예배의 제단을 세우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가족 여러분 고맙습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셨네요. 한 주간 참 잘 달려오셨죠? 애쓰셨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하나님의 손으로 여러분의 머리가 쓰다듬어지시기를 바랍니다. 떠남은 늘 두렵지만 하나님 안에서 떠남은 언제나 복의 시작입니다. 저도 평생을 살던 곳을 떠나서 정말 하나님의 복이 시작되는구나라는 것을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떠남은 정말 힘들더라고요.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도 주님이 보여주실 땅을 향하여 한 걸음 내딛는 믿음의 용기가 가득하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 방송을 마치면서 함께 들을 찬양은요, 복이라라는 찬양입니다. 말씀 따라 걷는 모든 길 위에 주님의 복이 흐르기를 축복합니다. 저는 폴빵이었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하나님의 넓은 그늘 아래서 뵙겠습니다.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샬롬.
함께하는 것이 복이라. 주님의 마음 아는 것이 축복이라. 주님과 함께 걷는 것이 복이라. 주님의 사랑.
노래함이 행복이라. 주님과 함께하는 것이 복이라. 주님의 마음 아는 것이 축복이라. 주님과 함께 걷는 것이 복이라. 주님의 사랑 노래함이 행복이라. 주님 주신 복이라. 주님 주신 복이라.